안녕하세요. 오늘도 이은TV인데 오늘은 이렇게 방을 다 설명할 거예요. 그리고 피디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원래 이렇지 않아요. <laughs> 피디님이 좀 부끄러워하고요. 이제 나가셔도 돼요. 이따가 제작만 잘해주시면 돼요. 굿바이. 자, 오늘은 좀 빨리 끝납니다. 오늘은 학교를 갔다 와서 일단 2025년 3월 4일입니다. 이 조은별 선생님한테 또 받았습니다. 조은별 선생님 1학년 2반 전 9번입니다. 김이은. 자, 웃소 환생학교 요괴반 1권입니다. 환생학교 요괴반 1권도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환생학교 막 요괴반 이런 거를 좀 다 그렸는데 좀 쉽지가 않아요. 제가 아까 좀 그리다가 했거든요. 짜잔, 여기 뭐 인간 유소정. 인간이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인간 유소정, 조은별 선생님 1학년 2반 입학날 화요일 2025년 3월 4일. 짜잔. 구미호 요괴 날짜 같음 김성희. 그리고 이제 투명인간 고태훈 요게 날짜 같음. 이것도 이제 막 그리려고 시작했어요. 아, 근데 잠깐만요. 아이고, 여러분 괜찮으세요? 크크크 치킨 먹고 네, 맞습니다. 투명인간 그리기가 좀 어려워요, 저요. 여기 보면은 다 이렇게 있거든요. 소개가 달라요, 근데. 어디 보자. 이렇게 많은 설명들이 있고 읽어드릴게요. 구미호. 자, 여러분 보이시죠? 여러분 잘 보이실 거예요. 잠시만요. 으차. 나한테 집게들이 많았어. 여러분, 제가 잠깐 안 나오는 겁니다. 당황하지 마세요. 제가 집게를 이렇게 가져오려고 했어요. 으차. 여기도 하나 껴야 돼요. 으차. 영상 찍는데 쉽지 않아요. 따라 하는 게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하하하, 이거 빼면 안 돼. 어디 보자.
이제 어쩔 수 없이 집게가 없습니다. 자, 어쩔 수 없이 여긴 제가 잡을게요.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읽어줄게요. 구미호, 꼬리가 9개 달린 여우. 여우 구슬을 매우 소중히 여긴다. 드라큘라, 사람의 피를 빨아먹는 흡혈귀. 지식에 담긴 책을 즐겨 읽는다. 책이 읽고 있어요. 여기요. 투명인간. 투명해지는 능력을 가진 요괴. 친구들을 잘 도와준다. 지금부터 이렇게 잘 웃고 있습니다. 이 친구를 그려본다는 거예요. 도깨비. 슴슬궂은 장난을 즐기는 요괴. 인간 세계의 돼지고기를 좋아한다. 늑대인간. 흉악한 늑대인간. 늑대로 변하는 요괴. 공놀이라면 사족을 못 쓴다. 유수정. 요괴 세계에 적응 중이다. 적응 중인 인간. 의도치 않은 사고를 뭐지? 몰고 다닌다. 여기 보면 구미호가 진짜 화를 잘 참을 수 있지만 갑자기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많이 화나면 이렇게 변합니다. 이렇게요. 꼬리가 9개 달린 만큼. 그래서 구미호. 그래서 일단 투명인간을 그려볼 거예요. 벌써 5분이 됐습니다. 자, 지금 그리기에 좋지 않아요. 왜냐면 <laughs> 너무 어려워요. 이걸 보면서 그려야 돼요. 투명인간 진짜 귀여운데. 잠시만요. 조용히 해주세요. 네, 됐습니다. 잠깐 감독님이 너무 너무 큰 소리를 쳐서 조용히 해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제가 오늘은 몸만 보입니다.
내 옷을 잘 못해서 벌써 6분. 자, 그래서 잘 그려볼 거예요. 근데 제가 또 하필 그림을 좀 중간으로 그립니다. 제가 그림이 중간이에요. 그림을 그렇게 딱히 잘 그리지 않아요. 난 진짜 못 그린다 라는 거는 아닌데 그냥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친구는 모든 게 다 이렇게 되는데 다 이렇게 해놨어요. 뭐 그림이 잘 보이진 않을 거예요. 제가 거꾸로 그릴까요? 어차피 이렇게 해도 안 보이는데. 그냥 제가 이렇게 할게요. 제가 그림을 잘 그려놔야 돼요. 안 돼. 그림이 살짝 망했어. 안 돼. 안 돼.
자전거를 위해 시원하게
자,
발전된 송장 번호 우수한 의식이
지금 투명인간이 제일 어려워하는 거예요, 제가. 괜히 여기다 이렇게 그렸습니다. 괜히 제가 제일 좋아하는 투명인간을 망쳐버려. 아이, 그게 좀 아쉽네. 여기 있는 모든 요괴와 인간이 검은 바지예요. 안 되네, 이게. 하고 싶었는데. 아쉽네. 얘도 안 되겠다. 아무것도 안 되겠어. 여러분들 이거 봐서 라라라라라라라라 이거 혀 꼬아서 해야 돼요.
잠시만. 자, 계속 시작했고요. 잠깐 말하고 왔습니다. 자, 이제 진짜 다 그렸어요. 제가 이것도 하고 왔어요. 그 사이에. 자, 드라큘라 그릴 건데 원래 빨강색이에요. 여기 주황 부분이. 근데 머리카락은 주황색이기 때문. 근데 저희는 똑같은 색으로 해야 돼서 슈퍼맨 주황색으로 해야 됩니다. 근데 원래 이걸로 먼저 그립니다. 검정 슈퍼맨 이걸로요. 짜란. 여기 근데 귀가 있네. 그럼 뭐 그릴 수밖에. 나도 그릴게. 얘도 그리고 너는 원래 있어. 너는 인간이니까. 이제 일단 머리를 풍선하게 하진 못해요. 항상 이렇게 머리가 튀어나와요. 저는 똑같이 하는 걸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항상 똑같이만 해요. 먼저 좀 칠해주고 칠해주고 칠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여러분. 이게 다 머리카락이 맨. 이거와 똑같이 그리고 싶지 않을까? 몰라요. 약간 아기 모습 같아. <laughs> 아까 그거랑 좀 비슷한 거. 에이, 몰라. 에이. 여기까진 주황색. 여기 흰색 맞음. 어떻게 그릴지 모름. 그래서 이렇게 했음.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laughs> 모르겠음. 이제 알았음. 크크.
에라이 몰라서 그냥 이렇게 했어요. 원래 뒤에는 다 주황색인데 모르고 그냥 이렇게 했지 몰라요. 아, 진짜 다 잘못 그렸다. 안 돼. 이거 다 틀렸어. 여기 몸이 있는데 이걸 못 그렸어. 아, 드라큘라 진짜 너무 못 그리겠어요. 몰라, 얘는 손이 꽤 1, 2, 3만 손이 있어. 6개인데 손이 어떻게 5개야. 1, 2, 3. 에라이 몰라. 아, 진짜 모르겠어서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그림 그리는 게 쉽지 않다는 거 기억하세요. 여러분도 알 거이지만 저 진짜 잘못 그려가지고 이렇게 검정색으로 옷 만들었어요. 에이, 틀린 거. 아이, 뭐야. 표정만 귀엽게 해서 뭐야. 에헤헤. 아쉬워라. 조금만 더 잘 됐으면 진짜 귀여워. 나는 괜찮았는데. 여러분, 이게 잘 안 되는 거입니다. 항상 미술은 안 되는 것. 점점점 배워가며 잘하는 거다. 제가 이걸 만들었어요. 만들 수밖에 없어요. 서서 이렇게. 이것도 약간 괜찮습니다. 여기가 약간 그런 것 같은 거. 고탱. 영상에서는 고탱이라고 나오지만 원래는 고태원입니다. 근데 아까 고태훈이랑 비슷하죠? 고고 형제입니다. 누가 형이냐고요? 누가 오빠냐고요? 바로 드라큘라입니다. 고탱. 동생은 고태훈.
오태훈 자기 동생입니다. <laughs> 거꾸로 됐네. 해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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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루루룬. 신발을 그냥 신어. 됐어. 여기만 칠해 이제. 여러분, 아쉽게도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될 수도. 에이, 진짜 몇 명 그릴 거야? 1, 2, 3, 4. 아니, 4명만 그려도 괜찮아요. 뭐 6명이니까. 이제 2명 남았으니까 다음에 또 이은TV였습니다. 뚜루루 뚜뚜뚜 뚜루루 이은. 에야, 괜찮으세요? TV를 보다 말았어. 이것도 웃소임. 크크크. 한유매. 저희 TV가 말을 할 수 있거든요. 기가지니를 불러서 환요반을 불러볼게요. 기가지니! 안 되네요. 그냥 한 번 더 불러볼게요. 기가지니! 환생학교 요괴반 틀어줘.
환생학교 요글반 관련 유튜브 검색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리모컨 방향키로 편리하게 이용해보세요.
불사조 비야기도 있습니다. 서린 비야기도 있고요. 도플갱어 비야기도 있고요. 어둑신이 용만함 저가 처음 봐요. 와, 잠시만요. 이거 보고 있어.
네, 오늘은 여기까지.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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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가 만들어졌습니다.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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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